거북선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A부터 만들게요. 먼저 29번과 3번을 떼세요. 자, 29번과 3번인데요. 29번은 이 부분이 오른쪽으로 오게 하고요. 3번 두 개를 껴주세요. 3번은 그냥 이렇게 끼면 됩니다. 21번은 그림 있는 부분이 왼쪽으로 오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가운데 부분 이 구멍 들어가고요. 얘는 여기에, 얘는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한번 가운데 끼고요. 얘를 올리면서 맞춰 가지고요. 쑥 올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앞에도 마찬가지로 맞춰서 쑥 올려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구멍 하나 나 있는 부분이 있죠? 여기에 27번을 낄 거예요. 27번 먼저 껴주세요. 요 구멍에. 자, 이렇게 꼈고요. 그 다음에 이 양옆으로 1번과 18번을 낄 거예요. 1번과 18번. 자, 여기 앞쪽에 1번, 뒤쪽에 18번. 자, 1번과 18번. 자, 1번을 먼저 낄게요. 자, 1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접어주고요. 지금 얘가 뒤쪽, 오른쪽, 얘가 뒤쪽이에요. 그래서 맞춰서 여기 지금 끼는 것들이 있죠. 여기다가 껴주세요. 끼고, 끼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여기다 껴주는 거예요. 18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먼저 접어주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두 개 끼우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 딱 끼우고. 자, 이렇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들에 이제 노를 끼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은 11번, 이쪽은 10번. 그러니까 10번과 11번을 끼울 건데요. 자, 10번과 11번은 파손되기 쉬우니까 주의하라고 되어 있어요. 10번과 11번을 떼세요.
자, 그러면 이쪽 부분에 이렇게 걸쳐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사이에 이렇게 걸쳐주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걸쳐서 하나씩 꽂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싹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한 번씩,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반대편도 똑같이 껴주세요. 자, 이렇게 낀 다음에요. 다시 한번 위에서 쑥 쑥 눌러주세요. 고정이 되게 눌러주세요. 자, 그럼 확실하게 고정이 됐죠? 자, 이 위에 2번을 꽂습니다. 2번. 자, 2번을 낄 건데요. 2번은 이 부분이 왼쪽으로 가게, 여기 앞이에요. 이 앞으로 이 구멍으로 들어갈 거고요. 여기 얘는 이 뒤쪽, 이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지금 하는데도 지금 또 빠져 있죠. 분명히 고정을 했는데도. 여러분들도 이럴 경우에 인내해야 됩니다. <laughs> 짜증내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접고요. 이렇게 접어가지고 얘를 앞에다가 껴볼게요. 끼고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거 노 안 빠지게 자꾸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경험상 노가 자꾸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트레스 지수가 자꾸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끼고요. 이렇게 접어서 그 다음에 여기에 맞춰주세요. 얘네들 끼는 것들이 여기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하얀 거 보이죠? 자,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잘 껴주세요. 자, 잘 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껴주고요. 이 뒤는 이렇게 접어서 요 사이에다 껴주면 돼요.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꼈고요. 2번 잘 끼세요. 2번. 2번 잘 끼세요. 2번. 자, 그 다음에 이제 B를 만들 건데요. 이 위에다가 지금 구멍들이 나 있는데 여기다가 꽂을 거예요. 차례대로 꽂아주면 돼요. 차례대로 그냥 꽂아주세요. 자, 먼저 앞에서부터 꽂을게요. 저는. 자, 23번.
자, 23번 여기다 꽂고요. 자, 그 다음에 14번, 14번, 12번, 자, 14번 꽂고요. 그 다음에 12번, 14번, 12번, 그 다음에 13번 두 개, 자, 13번 두 개, 자, 그리고 뒤쪽에 12번, 15번, 12번, 15번, 자, 12번 꽂았고요. 그 다음에 15번, 그 다음에 뒤에 24번, 자, 요렇게 꽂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옆에 지금 비어 있죠? 요 밑에 25번, 여기에 26번을 꽂을게요. 25번과 26번. 자, 여기 25번, 26번인데요. 25번은 이렇게 접어서요. 이렇게 접어서 이 사이에다가 껴주세요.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껴주세요. 자, 이렇게 사이사이에다 껴주세요. 25번, 26번은 요 사이사이에다 껴주세요. 자, 마찬가지로 26번도 똑같아요. 자, 요 사이사이에다가 껴주세요. 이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껴주세요. 자, 그리고 30번과 31번. 30번과 31번은 여기 아래에 들어갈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또 맞춰서 껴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렇게 껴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반대 31번도 마찬가지죠. 자, 31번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껴주세요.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이 위에 16번을 꽂을 거예요. 16번. 자, 16번은 이렇게 접어주고요. 얘가 앞쪽이에요. 얘는 뒤쪽이고요. 모양 요 가운데 잘 보세요. 가운데. 그리고 여기 보면은 구멍이 하나 나 있죠? 구멍이 하나 나 있는 부분이 오른쪽이에요. 오른쪽. 그래서 얘를 지금 얘네들한테 꽂아주는 거예요. 이 위에 지금 나와 있는 데 있죠? 여기다 꽂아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운데만 일단 잘 맞춰주세요. 가운데, 여기 가운데만 먼저 잘 맞춰주세요. 잘 안 맞으면 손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위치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얘도 가운데, 자, 얘도 가운데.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양옆을 내려주세요. 이렇게 살살, 너무 세게 누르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살살. 자, 그 다음에 반대쪽도 살살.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꼈죠? 20번과 9번. 자, 이게 20번이고요. 9번을 이렇게 낄 거예요. 이렇게 낄 거예요. 이렇게 끼고요. 이 위에는, 여기에는 22번을 낄 거예요. 22번. 자, 22번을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22번까지 꽂았죠? 22번. 17번을 떼세요.
자, 얘가 17번인데요. 17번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고, 접고, 접고. 자, 접어주세요. 요 위에까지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주고요. 이렇게 들어갔죠? 자, 그러면 들어갔죠? 그리고 위에 이 부분 맞춰서 이렇게 접어서 싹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자, 들어갔죠? 자, 얘를 여기에다가 꽂을게요. 자, 이렇게 꽂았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 이제 구멍이 하나 있는데 얘는 28번을 꽂을 거예요. 28번은 이렇게, 28번은 이렇게. 자, 꽂았습니다. 19번과 8번을 떼겠습니다. 19번과 8번. 자, 19번 하고 8번을 껴주세요. 자, 이렇게 끼고요. 끼고 여기 아랫부분에 보면 이렇게 구멍 두 개가 있죠? 구멍 두 개. 여기 구멍 두 개에다가 꽂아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앞부분 이제 머리 만들 건데요. 여기 두 개 구멍이 있죠? 여기에다가 머리 부분을 끼울 거예요. 자, 먼저 7번하고 6번을 떼세요. 7번과 6번. 얘가 7번이고요. 얘가 6번인데요. 7번을 6번 구멍에다가 이렇게 꽂아주세요. 자, 꽂았죠? 자, 그리고 모양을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다가 4번을 꽂을 거예요. 자, 4번을 여기 맞춰 가지고 꽂아주세요. 4번을 맞춰서 꽂아주세요. 먼저 여기에다가 꽂고요. 요 사이하고 윗부분, 자, 그 다음에 아랫부분, 그 다음에 뒤. 자, 이렇게 맞췄죠? 자, 그러면 반대로 5번. 5번도 맞춰서 껴주시면 돼요. 자, 5번도 구멍에 여기다 끼고요. 자, 그래서 꾹 눌러주면 됩니다. 자, 용머리 간단하죠? 자, 얘를 여기에다가 이제 꽂으면 돼요.
자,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거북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